여러분은 전쟁이라고 하면 무엇을 떠올리십니까? 포성이 울리고 도시가 무너지고 사람들이 피난길에 오르는 장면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 세기 후반의 세계는 이상한 전쟁을 겪었습니다. 전쟁인데 공식적으로는 전쟁이 아니었습니다. 세계대전 규모의 긴장이 수십 년 이어졌는데 서로 정면으로 총을 겨누고도 끝내 큰 전면전을 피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시기를 냉전이라고 불렀습니다. 차가운 전쟁, 총성은 멀리서 들리는 듯 했지만 정작 우리의 일상은 그 전쟁의 열기 속에서 바뀌어갔습니다. 오늘은 냉전의 거대한 정상회담이나 미사일 숫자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냉전이 정말 무서웠던 이유는 그것이 정치인의 책상 위에서만 벌어진 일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의 침실과 교실, 부엌과 텔레비전 화면 속까지 스며든 전쟁이었기 때문입니다. 총 없는 세계대전이 사람들의 삶을 어떻게 바꿨는지 그 일상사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냉전의 출발점은 단순히 미국과 소련이 서로 싫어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 세계는 폐허 위에 새로운 질서를 세워야 했습니다. 문제는 누구의 방식으로 재건할 것인가였습니다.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자유민주주의와 사회주의라는 두 가지 모델은 경제체제만 달랐던 것이 아니라 인간과 국가의 관계, 개인의 자유, 미래의 방향에 대한 믿음이 달랐습니다. 이 믿음의 충돌은 국경선을 그어버립니다. 지도 위의 선만이 아니라 마음속의 선까지요. 어떤 사람은 같은 언어를 쓰고 같은 도시에서 살면서도 어느 편에 설지에 따라 이웃이 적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일상은 바뀝니다. 정치가 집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냉전의 일상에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감정은 불안입니다. 언제든 세상이 끝날 수 있다는 불안입니다. 핵무기라는 단어는 군사 전문가의 용어가 아니라 어린아이의 공포가 됩니다. 학교에서 대피 훈련을 하고 경보 사이렌을 상상하며 만약이라는 질문이 일상 언어가 됩니다. 지하실은 창고가 아니라 피난처가 될 수 있고 통조림과 생필품을 비축하는 일이 가족의 책임처럼 느껴집니다. 전쟁이 실제로 터지지 않아도 전쟁을 대비하는 삶이 계속되는 것입니다. 이 불안은 단지 공포로 끝나지 않습니다. 국가가 불안을 관리하는 방식이 사회를 바꿉니다. 국민에게 안전을 약속하면서 동시에 통제의 논리를 강화합니다. 안보라는 말은 보호이면서도 때로는 감시가 됩니다. 여기서 냉전은 사람들의 시선을 바꿉니다. 누가 우리 편이고 누가 적인가라는 구분이 생활 습관이 됩니다. 뉴스는 국제 소식이 아니라 마음의 지도 역할을 합니다. 영화와 드라마 속 악당의 얼굴이 특정 체제를 연상시키고 학교 교과서는 세계를 선과 악의 대결처럼 설명하려 합니다.
음악과 스포츠조차 정치의 무대가 됩니다. 국제대회에서 금메달은 개인의 영광이지만 동시에 체제의 우월성을 증명하는 도구로 읽힙니다. 누군가의 승리가 곧 국가의 승리로 포장됩니다. 그리고 관중은 단순한 관중이 아니라 국가의 자존심을 함께 짊어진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냉전은 사람들에게 국가의 큰 이야기 속에서 자신을 위치시키도록 요구했습니다. 또 하나의 변화는 기술과 과학이 일상 속으로 급격히 들어온다는 점입니다. 냉전은 단지 군비 경쟁이 아니라 기술 경쟁이었습니다. 더 멀리 날아가는 로켓, 더 정확한 탐지, 더 빠른 통신. 이런 것들은 처음엔 군사 목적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민간으로 흘러들어옵니다. 위성, 통신, 항공, 컴퓨터, 각종 신소재 같은 것들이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과학이 미래를 연다고 믿었고 그 믿음 뒤에는 언제든 뒤처지면 진다는 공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육이 바뀝니다. 특히 수학과 과학, 공학을 강조하며 인재라는 말이 국가 전략이 됩니다. 아이들의 꿈은 개인의 취향이라기보다 국가의 필요와 맞닿아 있습니다. 누군가는 우주 비행사가 되고 싶다고 말하지만 그 꿈은 낭만이면서 동시에 경쟁의 상징입니다. 우주로 올라가는 것은 과학의 성취이면서 체제의 선전이기도 했습니다. 냉전은 소비 문화와도 묘하게 연결됩니다. 한쪽에서는 풍요와 자유의 상징으로 소비를 보여주고 다른 쪽에서는 집단의 이상과 평등을 강조합니다. 이 경쟁은 광고와 쇼윈도, 텔레비전 프로그램에도 스며듭니다. 냉장고와 세탁기 같은 가전이 단순한 편의가 아니라 우리 방식의 삶이 더 좋다는 메시지로 사용됩니다. 집은 더 이상 잠만 자는 공간이 아니라 이념이 전시되는 무대처럼 변합니다. 정돈된 거실, 가족이 함께 보는 텔레비전, 편리한 생활. 이런 일상이 정치적 상징이 될 수 있다는 것이 냉전의 독특함입니다. 하지만 냉전이 사람들에게 준 것은 소비의 풍요만이 아닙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냉전은 대리전쟁으로 터졌습니다. 큰 나라끼리는 직접 싸우지 않았지만 작은 나라의 땅에서 뜨거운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그곳의 사람들에게 냉전은 결코 차갑지 않았습니다. 가족이 흩어지고 삶의 터전이 무너지고 이념의 이름으로 폭력이 정당화되는 순간들이 이어졌습니다. 어떤 지역에서는 오늘의 불안이 내일의 폭격이 될 수 있었고 전쟁이 끝나도 분단과 증오가 남았습니다. 냉전의 일상사는 지역마다 다르게 흘렀습니다. 누군가는 텔레비전과 자동차가 늘어나는 시대를 살았고 누군가는 피난과 검문, 실종과 침묵을 일상으로 겪었습니다. 같은 냉전이라도 누군가에게는 그림자였고 누군가에게는 불길이었습니다. 일상에서 특히 중요한 변화는 말의 분위기입니다.
냉전 시대의 사회는 말이 조심스러워집니다. 정치적 발언은 곧 신분을 규정하고 직장을 좌우하며 인간관계를 끊어놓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공적인 자리에서 말을 줄이고 사적인 자리에서도 누가 듣고 있을지 의식합니다. 의심은 공동체를 마르게 합니다. 친구가 친구를 신고하는 일이 실제로 벌어지지 않더라도 그 가능성이 떠도는 사회는 스스로를 조용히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때 사람들은 역설적으로 더 평범한 일상을 갈망합니다. 정치가 집 안으로 들어올수록 사람들은 집안을 더 안전한 섬으로 만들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 섬은 완전히 안전하지 않습니다. 라디오와 텔레비전, 신문이 매일 바깥의 긴장을 들려주고 국가는 시민에게 충성을 요구하며 학교는 특정한 세계관을 가르칩니다. 일상은 늘 전쟁의 배경음과 함께 흘러갑니다. 냉전은 국경과 이동의 의미도 바꿉니다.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체제의 경계를 넘는 일이 됩니다. 비자는 행정 절차가 아니라 정치적 심사처럼 느껴질 수 있고, 망명이라는 단어는 뉴스 속 먼 이야기이면서도 동시에 떠나는 삶의 비극을 담습니다. 가족이 국경을 사이에 두고 갈라지는 경우도 생깁니다. 편지가 검열될 수 있고 전화는 감시될 수 있다는 의심이 일상적인 시대도 있었습니다. 사랑과 우정 같은 개인적 관계조차 국경과 체제의 벽에 부딪힙니다. 그런데 냉전은 늘 공포만 남긴 시대였을까요? 사실 냉전은 모순적인 시대였습니다. 불안이 컸던 만큼 평화의 소중함을 강하게 배우기도 했습니다. 대규모 전면전이 피로 막을 내린 세계대전의 기억이 남아있었기에 사람들은 또 한 번의 세계대전을 피해야 한다는 본능적 두려움을 공유했습니다. 외교와 협상, 국제기구, 인권과 평화라는 언어가 더 큰 힘을 갖기 시작한 것도 이 시대의 특징입니다. 전쟁이 가능했던 만큼 전쟁을 막기 위한 장치도 더 절실해졌습니다. 냉전의 일상사에는 대립뿐 아니라 전쟁을 피하려는 끝없는 노력도 함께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냉전은 단순히 싸운 시대가 아니라 싸움을 관리한 시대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무기를 쌓으면서도 동시에 그 무기가 터지지 않기를 바랐습니다. 그 모순이 사람들의 일상을 흔듭니다. 그리고 마침내 냉전이 끝나는 듯 보이는 순간이 찾아왔을 때 사람들은 이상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안도감과 동시에 허전함입니다. 오랫동안 세계를 설명하던 단순한 구도가 사라지면 사람들은 새 질문을 마주합니다. 우리는 이제 무엇을 기준으로 세계를 이해해야 하는가? 적이 사라지면 불안도 사라질 것 같지만 현실은 더 복잡해졌습니다. 냉전이 남긴 기술, 제도, 동맹, 분단의 상처, 그리고 서로를 바라보는 습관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냉전은 끝났다고 말할 수 있어도 냉전이 만든 일상의 구조는 오래 남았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냉전은 총성이 적었던 전쟁이 아니라 총성이 다른 방식으로 들려왔던 전쟁입니다. 핵 공포는 일상을 훈련으로 바꾸고 이념 대립은 문화와 교육을 바꾸며 기술 경쟁은 생활의 속도를 바꿨습니다. 대리전쟁은 어떤 지역의 삶을 불길로 만들었고 검열과 감시는 말과 관계의 방식을 바꿨습니다. 냉전은 거대한 국제정치가 개인의 하루를 어떻게 바꾸는지 보여준 시대입니다. 그래서 냉전을 이해한다는 것은 지도 위의 선과 국가 간의 협상만 보는 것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들의 식탁과 학교, 거리와 텔레비전 화면을 함께 보는 일입니다. 역사는 교과서가 아니라 영상으로 본다. 그 말은 결국 우리가 역사를 살아있는 삶으로 느끼는 순간 완성됩니다. 냉전의 일상사는 바로 그 순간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